2017년 12월 25일 오늘은 우리 택윤이 택연이가 유아 세례를 받는 기쁘고 소중하고 아주 감사한 날이란다. 너희들의 유아 세례를 위해서 짧은 시간이었지만 3주 동안 공부를 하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뜻과 의미를 제대로 더 깊이 있게 배우고 알 수 있는 귀한 시간이었기에 너희들에게 고맙고 또 하나님께 감사한 시간이었다. 택윤아, 택연아, 사실 엄마는 어릴 적부터 어떠한 형태로든 교회를 다니고 하나님께 기도하며 살아왔지만 성경의 구약과 신약 66권의 말씀을 제대로 공부해 본 적이 없이 그냥 지금껏 기쁠 때 감사 기도와 힘들고 지칠 때 간구의 기도를 드리는 것 말고는 하나님에 대해서, 하나님 말씀에 대해서 제대로 깊이 있게 배운 적이 없었단다. 또한 공부하려고 노력하지도 않았지. 참 부끄럽고 창피한 일이지. 그런 엄마에게 너희를 통해 하나님 말씀을 공부해보고자 하는 계기를 마련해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를 드리고 또한 너희의 엄마가 되게 해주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드릴 뿐이다. 앞으로 너희가 자라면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해서 또한 성경 말씀에 대해서 물어볼 때 머뭇거리지 않고 제대로 알려줄 수 있는 엄마가 되도록 공부하고 노력할게. 내 소중하고 소중한 택윤아, 택연아, 사랑하고 사랑한다. 내 아가들아.
세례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주 예수를 믿는 성도의 자녀 권태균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도의 자녀가 된 권태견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잘했습니다.
저희 집에 자녀가 많다 보니 벌써 세 번째 유아세례 교육을 받으면서 아직도 부족함을 많이 느낍니다. 제가 이 아이들을 하나님 백성으로 잘 양육할 수 있을까 하는 그 생각이 매 순간순간 아이들을 양육할 때마다 느끼고요.
이 네 명의 지금 유아 세례 받는 거는 이제 사랑하라 두 명이지만 이 네 명의 아이들을 보면서 조금이라도 제가 이제 엄마로서 부모로서 말씀대로 살려고 애쓰는 모습을 보이지만 저도 인간인지라 맨날 이제 어쩌다가 <laughs> 화가 나면 소리도 지르고 그렇게 사는데 그렇게 살지만 다시 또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고 힘들더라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하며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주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아 세례를 이번에 이제 아이들을 받으면서 더 많이 성장하는 엄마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도의 자녀가 된 오사랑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도의 자녀가 된 오하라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아멘. 예.
유아 세례 교육을 받으며 우리는 모두 죄악 가운데 태어났지만 하나님께서는 세례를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시고 영원한 은혜의 언약을 맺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감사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자비하심과 우리를 사랑하는 하시는 마음을 더욱더 알게 되어 제가 더 많이 배우게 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을 사랑하고 순종하며 이 믿음을 더욱 키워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며 우리 자녀의 몸과 키가 자라듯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마음도 자랄 수 있도록 옆에서 지켜봐주며 세상을 살아가면서 기쁜 일, 힘든 일, 선택의 갈림길 등에 놓여 있을 때 항상 하나님께 기도를 통해 감사하고 치유받고 선택할 수 있는 자녀가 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하람이의 이름이 뜻이 하나님의 사람인 것처럼 하나님의 사람으로 커갈 수 있도록 부모로서 잘 이끌어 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성도의 자녀가 된 정하람에게 내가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노라.
4호 이름 권택윤, 2014년 11월 18일생, 부 권기달, 모 윤명근.
아멘.
위의 어린이는 2017년 12월 25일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믿는 부모의 신앙 고백에 의지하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고 본교회 유아 세례 교인이 되었음을 증명합니다. 주 2017년 12월 25일 고양제일교회 집례 이부형 목사. 예.